준비된 것 같은데요. 다음 손 선수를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손 선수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의 힘차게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누가 나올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너무나 잘해줬습니다. 자, 준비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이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된 것 같습니다. 7이 다시 한번 수은 선수 한상에 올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환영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게리 선수 마이크 들이 도록할게요 오늘 7이닝 99개 투구를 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Another great o u i n g tonight. w i t h go going through 7 innings with 99 pitches. You had a c o a l e t y s t a r c a o s e and t e n tell them about your feeling tonight. 먼저 박동원 선수랑 경기 준비를 잘 앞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게임에서 잘실행을 했던 게주요했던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부담없이 던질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야수들이 초반에 뽑아줬고 그 다음에 수비에서도 좀 좋은 플레이를 나가기 때문에 제가 쉽게 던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공격자가 오, 이제 말로 상황에서 저이루타를 때려준 거랑 그 다음에 저희가 추가점이 필요할 때 김현수 선수가 또타점을 올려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제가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모든 공을 또 동료 선수들에게 돌리는 모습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어 켈리 선수가 이제 4월에 비해서 5월에 다시 켈리 선수의 본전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많이도 컨디션이 좀 좋아졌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Uh, after having a tough time in April and, and since then you're just being Casey Kelly and then you had it was another typical Casey Kelly tonight. And what did, what, what kind of adjustment did you make? i mean the fans you guys have been awesome all year the support that you guys gave me even through a tough april i knew i wanted to come out here and pitch great for you guys and also the team just support I me mean, just making sure that i knew that uh, i could go out there and pitch and keep doing this so it's all about you guys and the team thank you <웃음> <웃음> 계속 잘하라고 응원을 해주셨고 아, 제가 그거 덕분에 조금 더 슬럼프를 빨리 벗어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리고 또팀 동료들도 저를 많이 믿어주고 제가 잘할 수 있도록 편하게 좀 분위기를 조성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야구를 하는 것도 이제 팬 여러분들 때문에 하는 거라서 이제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We uh, have a back to back to back poly star boss, which means uh, you prove that how resilient Case Kelly is. And then can you just tell them your revolution to fans? Yeah, just, uh, just stay with the same routine. You know, I know I can go out there and do what I love to do and just have fun. Uh, the defense behind me has been playing great, uh, they're scoring some. some, some... 네, 뭐, 각오라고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하던 대로 똑같이 경기 잘 준비해서 마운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 그 다음 야수들이 이제 도움을 많이 주는데, 저는 그 부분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 항상 간직하고, 마운드에서 제가 가진 것을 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켈리 선수의 순 선수 인터뷰 후에 마지막 항상 스티그닝 잡아야 될것 같습니다. 카미의 LG 트윈스한번 듣고 다 같이 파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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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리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멋진 응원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내일은 아라 이그리스와의 또 경기 있습니다. 경기 시간은